안녕하세요. 그림책을 켜고 그림책 디제이 주디예요. 오늘은 스물네 번째, 와우, 벌써 스물네 번째 라이브 방송입니다. 이번 주에 만나고 있는 그림책은 고난과 역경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달릴 수 있는 용기를 선물해주는 그림책, 이까짓 거를 만나고 있어요. 비 내리는 배경에 뛰어가고 있는 우리 주인공 친구. 월요일에는 그림 장면 없이 주디의 목소리로만, 귀로만 그림책 이야기 들었던 거라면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온라인 서점 미리 보기에 공유되어 있는 장면 하나하나를 살펴보면서 함께 그림 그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림책 보며 그림책 이야기 낭독해드리고 그 중에 한 장면 함께 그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처음으로 일 회부터 쭉 방송을 하면서 처음으로 저 자신과 단둘이 방송을 하고 있네요. 저의 목표는 삼십 회까지 평일 매일 아침 이렇게 라이브로 만나기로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와, 벌써 스물네 번째라니요. 카메라 각도 맞추는 거며 이 헤드셋 장비 준비하는 거며 모든 게 다 엉망진창 얼렁뚱땅 너무너무 서투른 시간들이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가며 도전하고 있답니다. 와, 어서 오세요. 김민경님. 오늘은 저와 단 둘이서 저 자신과 지금 <laughs> 그림책 만나고 있는 시간 가지고 있었거든요. 와, 세, 둘이 되네요. 둘. 반갑습니다. 지금 녹화 중이고요. 이제 그림책 낭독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함께하니 더 기쁨이 두 배가 되네요. 이까짓 거 낭독 시작할게요. 겉표지를 펼치면 나오는 면지였죠.
그리고 제목에 다시 한번 나오는 속지입니다. 이까짓 거. 박현주 글 그림 이야기꽃 출판사. 비가 온다. 우산도 없는데. 점점점. 마중 올 사람 없니? 같이 갈래? 아, 아니요. 엄마 오실 거예요. 아, 아니요. 점점점. 엄마 오실 거예요. 느낌표. 거짓말. 준호다. 작년에 같은 반. 홍준호, 너도 우산 없어? 넌 안 가냐? 비 오는데. 문방구까지 달렸다. 준호가 말했다. 다음은 편의점까지 경주할래? 지는 사람이 음료수 사주기. 돈이 없다고 말하려는데 준비 땅! 준호가 외쳤다. 와, 오늘 여기까지 읽을까요? 오늘은 그림책 속 장면을 살짝 살펴보고 그림을 그리도록 할게요. 면지에선 우리 주인공 친구만 빨간 찐 핑크인가요? 티셔츠가 보이고 벽면에 우산이랑 아이가 이렇게 컬러로 표현이 돼 있는데요. 여기는 제목만 컬러고요. 배경이 모두 흑백입니다. 우리 친구만 보이죠? 여기까지 흑백이었다가 컬러! 친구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노랗고 하얀 줄무늬 티셔츠를 입은 준호라는 우리 작년에 같은 반 친구 홍준호래요. 이렇게 우리 친구가 색깔 옷으로 표현이 됐는데요. 그러다 이거 발견, 보시, 보이시나요? 이 흑백의 잎사귀에 컬러 점 하나. 자세히 보시면 무당벌레, 무당벌레가 보이는 거 있죠. 어? 둘이서 우리 준호가 가방을 메고, 매는 게 아니지, 가방을 머리에 이고 비를 피해 달려가는 장면. 우리 주인공 친구가 바라보다가 헉! 함께 가방을 쓰고 뛰어가네요. 여기는 내일 보여드릴 장면이고요. 오늘 여기까지. 준호가 가방을 이고 달려가는 장면을 보면 우리 주인공 친구도 함께 뛰어가는 장면이랑 준호가 등장하는 장면, 오늘 이 두 장면 공유 드렸는데요. 어떤 그림이 끌리실까요? 어떤 그림을 그려보고 싶으세요? <laughs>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것 같죠? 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여럿이 보다 보면 숨은 그림을 찾겨, 찾는 재미가 있어요. 또 게다가 혼자 볼 때랑 여럿이 또 함께 볼 때랑 그 숨은 그림 찾는 재미가 더하다니까요. 내가 보지 못했던 걸 또 다른 분들이 발견하는 그 재미. 어떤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이 준호랑 만나는 장면도 좋고 둘이 뛰어가는 장면도 좋고 어떤 장면이 마음에 드세요? 어떤 장면이 눈에 들어오시나요? 음, 저는 둘이 가방을 이고 뛰어가는 장면을 그려볼까? 그리고 그 이 말풍선, 구름 모양 말풍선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저는 둘이서 뛰어가는 장면에 구름, 여기서는 구름 말풍선이 없는데 구름 마-, 말풍선을 집어넣고 싶네요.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음, 오른쪽에는 우리 둘이 같이 뛰어가는 장면, 왼쪽에는 준호가 먼저 뛰어가는 장면. 다 그려보고 싶어요. 슥슥싹싹 한번 그려볼까요? 어떤 그림 선택하셨어요? 저랑 같은 거 한번 그려볼게요. 저기 맨 왼쪽 뒤에 작게 먼저 우리 친구를 그리고 단발머리에 우리 주인공 친구.
어, 비 오는데 말은 그렇게 하면서 가방을 벗으려고 하는 모습이었네요. 이렇게 뒤에서 짠. <laughs> 가방을 지금 막 벗으려고 잡은 것 같은 이 모습. 어머, 저는 이렇게 어제부터 가방을 크게 그리게 될까요? 가방이 오늘도 굉장히 크네요. 잘 그리고 계실까요? 이렇게 음, 눈도 한번 그려봐요. 오잉, 오잉 하는 얼굴. <laughs> 굉장히 작. 그 앞에 가방을 이고 달려가고 있는 우리 준호 학생. 노란 줄무늬를, 줄무늬 티셔츠를 입은 우리 준호. 얘는 망설임 없이 바로 비를 보자마자 가방 들고 뛰네요. 여러 번 해봤나? 짠. 준호는 까만 가방이네요. 하얀 바지. 이렇게 준호 양말과 신발 뛰어가는 모습. 눈썹이 좀 찍혀 올라갔네요. 입술을 꽝 다물게 물고 이렇게 <laughs> 그렸어요. 그리고 앞모습 잠깐 이렇게 반자를 좀 이렇게 구분을 할까요? 오른쪽 페이지에 우리 준호의 어, 처음에는 입 앙 다물고 가는데 오른쪽 페이지에는 웃고 있네요. 왜 웃는 걸까요?
우리 주인공 친구가 뒤따라오는 소리를 들어서 웃는 걸까요? 그림책을 그냥 읽을 때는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읽었는데 다시 보고 그림을 그리다 보니 우리 준호의 표정도 보이고 왜 웃었지? 이런 궁금증도 생기고 그러네요. 가방이랑 가방 디테일은 좀 이따 그리고 지금 저는 준호 머리를 그리고 있어요. 이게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고 동작은 오, 그리는, 그리는 게 난이도가, 그쵸? 난이도가 있는데요? 와, 저희 이렇게 매일 아침 그림을 그리다 보면 그리심, 그림 실력이 늘겠어요. 저 어제 민경님 그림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 헉, 우와, 점점 그림 실력이 장난 아니시다. 그랬다니까요. 이렇게 뛰어가는 장면. 신발도 그리고. <laughs> 저의 덕분입니까? <laughs> 또 이렇게 이른 아침에 참여하시는 우리 민경님의 열정 덕분이지요. 함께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손도 그리고 지금 민경님은 어디까지 어디를 그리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지금 가방을 이고 가고 있는 준호의 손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 우와, 어쨌든 준호 그렸어요. 그 뒤를 달려오고 있는 가방을 이고 있는 우리 주인공 친구. 주인공 친구 이름은 나오질 않네요. 저 왼쪽 페이지보다 지금 앞으로 달려왔죠? 어, 떨립니다. 이렇게 머리가 휘날리고 있어요.
오, 가방을 이고 있는 이거 그리기가 참. 이렇게 손을 위로 뻗고 다리. 작가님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림 그리는 거며 또 이야기까지. 그리고 이 이야기에 맞는 그림을 또 맞춰서 그리고. 오, 머리가 이렇게, 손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방 끈이 막 내려오고. 와, 가방이 꽤 크네요. 그쵸? 빛 다 가려주는데요? 저한테 얇은 색연필이 있는데 이런 작은 그림 그릴 때는 얇은 색연필이 좋겠어요. 우리 민경님은 어떤 도구로 그림을 그리고 계실까요? 어머, 화사님도 들어오셨네요. 사십삼 분. 그림 그리느라고 제가 집중하느라고 들어온지도 모르고. <laughs> 네, 그림 그리는 모습만 봐도 목소리만 들어도 좋으시다고요? 감사합니다. 벌써 오십 분이네요. 일단 색칠을 하고 마무리를 해볼까요? 저는 그 둥근 색연필로 그렸었는데 이렇게 작은 그림 그릴 때는 얇은 거 있죠? 얇은 게 좋으네요. 아까 둥근 걸로 하니까 그리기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혹시 여러분도 얇은 색연필 있다면 얇은 색연필로 작은 거 그릴 때는 표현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아니면 붓펜, 사인펜. 그래도 이 그림 그리는 느낌은 색연필이 좋지 않나요? 아, 맞아. 어제 저 낮에 서울에 있었는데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우리 여러분들 계시는 곳은 어떠셨나요? 이제 비 볼 때마다 이 이까짓 것 그림책 생각날 것 같지 않으세요? 그림책을 보고 나면 항상 생각나더라고요. 저 작은 토끼, 큰 토끼, 작은 토끼 하고 나면 그렇게 가는 곳마다 토끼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비 오는 날. 아, 인천도 비가 많이 왔군요. 저 어제 비가 좀 내렸어요. 여기 준호의 그림자, 그림자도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리고 친구 머리랑 눈. 어, 표정을 봐도 막 열심히 뛰어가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네요. 그리고 준호. 준호의 가방을 디테일을 좀 그려볼게요. 까만색 백팩. 가운데 지퍼가 있고. 어머, 비 오나 봐요. 천둥 소리가 들리는데요? 여러분 계시는 곳도 비가 내릴까요? 천둥 소리인가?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안 열어봐서 모르겠는데 갑자기 천둥 같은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그리고 우리 준호의 눈썹, 눈, 동자, 코, 입이 살짝 웃고 있어요. 미소 짓고 있어요. 그리고 줄무늬, 노란 줄무늬. 이렇게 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까짓 거 그림책 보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짠! 얼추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친구 그림자도 그리고, 아, 옷도 입혀줘야겠네요. 찐핑크 티셔츠, 저 뒤에도 칠해주고, 까만 바지 또 그리면 완성. 오늘은 우리 그림 속 친구들에게 말풍선을 달아주고 싶네요. 아까 구름 모양 말풍선 그리고 싶다고 했죠, 제가. 그래서 이렇게 말풍선을 그려주고, 비 오는데 비 오는데 점점점 이렇게 그렸어요. 짠! 저는 지금 얼추 완성됐거든요. 어떠세요? 아! 오늘 발견했던 무당벌레 있죠? 무당벌레도 갑자기 그려주고 싶네요. 여기 아래에 커다란 잎사귀랑 잎사귀가 있는데요. 여기에 무당벌레가 있었어요. 컬러풀. 모든, 가, 모든 게 흑백인 세상에서. 그래서 저는 무당벌레를 그리는 걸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듣고 그림책 이야기 듣고 그림 그리는 시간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민경님 우리 언제 들어오셨죠? 처음에는 저 혼자 제 자신과 단둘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벌써 이렇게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시간이 됐네요. 와, 너무 좋아요. 아침에 이렇게 하고 나면 그림책 만나는 시간 함께 그림 그리고 나면 하루가 뿌듯한 거 있죠. 무당벌레 점, 점, 점. 어머, 그리고 나니 <laughs> 딸기 같은데요. <laughs> 딸기처럼 그렸어. 이렇게 해서 오늘 이까짓 것 그림책 만나고 함께 그리는 그리는 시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늘 칠 일인가요? 십칠 일 수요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그림책을 켜고 그림책 디제이 주디였습니다. <laughs> 오늘도 함께한 시간 감사드리고 우리 그림책 친구들처럼 어, 어떤 두려움이 있으시다면 그 두려움 앞에서도 달릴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시는 하루 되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용기 있는 하루 화이팅! 아이고, 화이팅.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종료 버튼 누를게요.